안녕하세요 여러분. 벌써 날이 무척 더워졌죠? 저는 반팔을 입고 다니기도 할 정도로 날씨가 많이 풀린 것 같아요. 최근에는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추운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럴 때 감기 걸리기 쉬우니 다들 감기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특히 이 시국에는요. 이 시국씨 퇴근 좀 하세요. 벌써 몇 년째예요. 네, 그럼 슬슬 토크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 주 토크 주제는 살아가면 가장 어려운 그것, 바로 인간관계입니다. 엥? 인간관계요? 갑자기? 왜? 할 수도 있는데 이제 4월 말이더라고요. 새로운 시작이었던 봄이 끝나고 학교를 다니는 학생분들과 새로운 직장을 다니게 되신 분들, 새로움을 맞이한 모든 분들이 그 새로움 속에서 새로운 인연들을 만나는 시기라고 생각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도 역시 저의 이야기부터 해야겠죠? 저는 일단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매우 매우 좋아해요. 처음에는 이 사람 저 사람 다 말을 걸고 다니고 혼자 조용히 있는 친구한테도 일일이 말을 걸기도 했었어요. 대화 주제만 있다면 엄청 치근대죠. 그때는 그렇게 친해지면 그때부터 낯가림을 시작했었어요. 친해지면 낯가림이라니 신기하죠? 그렇게 초창기가 지나면 다른 사람이 저에게 다가온 것에 대해 피하고 거리를 두기도 해요. 그렇게 계속 다가오면 천천히 친해지지 뭐. 실제로 고등학교 때 얘기를 하나 해줄까 해요. 네, 친해지게 된 친구를 U라고 부를게요. 그 친구랑 친해지게 된 계기는 일본어 수업을 들을 때였어요. 제 3개 국어 수업은 일본어와 중국어로 나눠서 각각 일본어를 고른 학생들과 중국어를 고른 사람들을 모아서 수업을 들었어요. 그래서 저도 다른 반 친구들과 일본어 수업을 듣게 되었는데, 처음 일본어 수업을 들어가기 전에 수업이 지루하면 책이나 읽을까 해서 라이트 노벨 한 권을 들고 내려갔어요. 책 제목이 전생했더니 슬라임이었던 건에 대하여 라는 흔히 전생슬이라고 부르는 라이트 노벨이었어요. 그때 당시에 꽂혀서 항상 한 권씩은 가방에 들고 다녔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일본어 수업을 들으려고 내려갔는데 교실이 잠겨 있어서 기다리는 중에 책을 읽고 있었어요. 그랬는데 어디선가 시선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앞을 봤는데 한 남자애 하나가 뚫어져라 절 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경계모드 발동해서 쟤 뭐야 하면서 책을 덮고 제목을 가리고 외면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 친구가 계속 절 보다가 천천히 천천히 저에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러더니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혹시 그거 전생슬이야? 제가 처음으로 학교에서 저와 같은 덕후를 만난 날이었어요. 전생슬을 아는 첫 덕후요. 그래서 그 후에 전생슬 관련된 얘기를 하다가 친해지게 됐다는 정도의 이야기예요. 이런 공통의 취미로 부쩍 친해지는 관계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친해졌다고 해도 후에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친구들이랑 만나고 같이 시간을 보내다 보면 의견이 맞지 않거나 하고 싶은 게 서로 다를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하는지도 관계의 중요한 요소잖아요. 저는 보통 전부를 맞춰주는 편이에요. 그게 편하거든요. 그런데 이러다 보니 주변 사람들이 굉장히 답답해하더라고요. 아니, 네가 걔한테 죄 지은 사람처럼 왜 그렇게 해주냐? 이러더라고요. 사람 관계에서 일방적으로 주는 관계는요, 저도 경험상으로 제가 맞춰주는 걸 포기하면 얼마 안 있어서 그 관계가 끝나더라고요. 한 사람만 연락하는 관계도 그렇고, 정상적인 관계는 서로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좋은 관계인가 봐요. 그래서 가끔은 그 친구가 저한테 하는 행동 중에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이 있으면 그 친구한테 너가 이래저래 하는 게 불편해 라고 전하고는 하는데, 그렇게 말하니까 절 떠나거나 싸우게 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럼 전 그 관계를 정리하면서 이 사람과의 연락할 때, 대화할 때 했던 생각들을 천천히 고민하면서 나는 과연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거나 사실 나랑 안 맞는 걸 사전에 알고 있었는데도 내가 유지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이런 저에게 도움이 된 내용이 있었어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아들러 심리학에 과제의 분리라는 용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인간관계의 모든 문제는 남의 과제에 함부로 침범하기 때문이며 이것은 자기중심적인 발상이라고 합니다.
타인은 자네의 기대를 만족시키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야. 타인의 과제에 개입하는 것과 타인의 과제를 떠안는 것은 자신의 인생을 무겁게 짓누른다네. 만약 인생에 고민과 괴로움이 있다면 그 고민은 인간관계에 있으니 먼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라는 내 관계가 아니다 라고 경계선을 정하고 타인의 과제를 버리게. 그것이 인생의 짐을 덜고 인생을 단순하게 만드는 첫걸음일세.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에 있는 한 교수님이 말해주는 내용이에요. 내 일에 타인을 참여시키지 않고 남의 일에도 크게 간섭하지 않는 관계가 바람직하다는 뜻이고, 그래야 인간관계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하는 말이에요. 다른 사람이 저에게 하는 이야기 중에는 제가 어떻게 해줄 수 없는 얘기들도 있고, 도대체 나한테 이걸 왜 공감해달라는지 모르겠는 주제나 자신의 의견을 들이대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과 관계에서 그 사람의 고통을 무조건적으로 공감해줄 필요는 없다고 하는 말이에요. 강요해서도 안 되고요. 그런데 가끔은 나 안 좋은 일 있었어. 나 힘들다고 하면 너가 공감해줘야지. 왜 공감 안 해줘? 하면서 저한테 화를 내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런 게 한두 번이면 아, 미안해 미안해. 공감 안 해줘서 슬펐어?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이러고 넘길 수 있거든요. 근데 반복되면 너무나 힘든 관계예요. 그 관계가 저를 힘들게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이런 경험 없으셨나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에게 너 때문에 힘드니까 그만해. 대체 왜 나한테 이런 말을 하는 거야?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나요? 하겠더라고요. 그리고 예전에 제가 친구랑 한번 대화를 했던 주제인데, 연인과의 관계에서 연애를 하면서 연인이 내 행동 중에 이것은 안 했으면 좋겠다 라고 말했을 때 맞춰주는 게 맞느냐, 아니면 연인이 그렇게 말한 것 자체가 문제다라고 서로의 의견이 부딪힌 적이 있었어요. 저의 의견은 연애가 서로가 서로에게 맞춰가는 거고, 연인이 이 행동이 싫다고 하면 그거 하나 정도는 맞춰줄 수 있는 거 아니냐 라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친구가 아니 애초에 너의 그런 면도 좋아서 사귀게 된 거 아니냐? 자기 취향이 안 맞는다고 이거 고쳐라 저거 고쳐라 이건 아니지 이런 식으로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서로가 의견이 안 맞아서 대화를 하다가 이 친구가 어느 순간 언성을 높이면서 꼭 연애를 못 해본 애가 맞춰주는 거라고 말하더라 라고 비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친구야, 너가 나랑 의견이 다른 건 알겠고 너가 왜 그렇게 말하는지 이해는 해줄 수 있는데 우리가 싸우자고 이런 주제를 대화한 건 아니잖아. 너무 가열됐다 야. 그냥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랬더니 친구가 아, 야, 미안하다. 야, 이건 내가 말이 심했던 것 같아. 이런 식으로 하고 그냥 이렇게 넘어간 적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인정하면 괜찮은데 종종 서로의 의견이 다르면 꼭 싸우자는 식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현실에도 있고 일상에도 있더라고요. 오죽하면 게임에서 나는 이렇게 생각해 라고 했을 때 그거 아닌데? 님 이 캐릭터 써봄? 깨말못이네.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런 식으로 말하는 분들이 계시니까 반박시 님 말이 맞음? 이라는 자막을 써놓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반박시 시청자분들이 말이 맞음. 서로가 의견이 다를 수도 있는 거고 그 사람의 입장이나 가치관에 따라 생각이 다를 수도 있는 건데 사람들이 너무 싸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쯤에는 인간관계에서 약간 벗어났네요. 아직 이러한 대본을 작성하는 게 익숙하지 않네요. 혹시 제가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창에 적어놔주세요. 그럼 제가 한번 준비해와서 해보겠습니다. 혹은 사연 등도 받고 있어요. 네, 슬슬 마무리 멘트 들어가겠습니다. 인간관계에 지쳐 피곤한 분들도, 한밤중에 불청객처럼 찾아온 외로움에 유튜브를 찾으신 분들도, 그냥 저를 좋아해 주셔서 이렇게 찾아와 주신 시청자 여러분들도 모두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만 가볼게요. 다들 good night, 잘 자요.